서울의 한 대형병원 간호사 사망사건. 하얀 가운을 입고 생명을 살리던 한 간호사. 그녀는 설 연휴 아침 차디찬 화단에서 발견됐습니다. 서울의 대형병원, 또 간호사가 죽었습니다. 이천십팔 년 이월 십오일 설날 연휴, 서울의 한 대형병원에서 근무하던 신입 간호사 A씨는 출근한다고 말하고 집을 나섰습니다. 하지만 그날 그녀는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송파구의 한 아파트 화단, 그곳에서 A씨는 숨진 채 발견됐고 경찰은 스스로 생을 마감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경찰은 자살 원인을 조사하던 중 알게 된 사실은 간호사 A씨는 직장 내 업무 스트레스, 폭언 등으로 조사되었습니다. 간호사 A씨의 가족, 남자친구는 그녀의 죽음을 받아들일 수 없었습니다. 그녀의 남자친구는 에스엔에스에 글을 남겼습니다. 죽음은 단순한 개인 사정이 아니다. 태움, 그게 그녀를 죽였다. 그리고 간호사 커뮤니티는 폭발했습니다. 나도 겪었다. 매일 출근이 지옥 같다. 혼나는 게 일상이다. 태움이란 영혼이 재가 될 때까지 태운다는 의미로 주로 선배 간호사가 후배 간호사를 괴롭히는 악습을 일컫는 은어이다. 간호사 A씨는 선배 간호사 분께 칭찬을 받고 싶은 마음에 하루에 잠을 세 시간씩 자며 공부하느라 살이 오 킬로그램가 빠졌습니다. 이런 간호사 A씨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선배 간호사분들은 어김없이 폭언, 따돌림이 있었습니다. 청와대 청원 게시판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간호사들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제발 외면하지 말아주세요. 하루 만에 수천 명이 동의했습니다. 어떤 이는 말합니다. 출근이 죽음보다 무서워요. 이곳에선 못 버티면 바보가 됩니다. 병원 측은 뒤늦게 진상조사에 착수했습니다. 경무와 스트레스, 교육 시스템을 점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묻습니다. 왜 또 간호사가 죽어야 했느냐고. 왜 바뀌지 않느냐고. 태움은 문화가 아닙니다. 그건 괴롭힘이고 폭력입니다. 우리는 누군가의 죽음 위에 병원을 세우고 있는 건 아닐까요? 나는 성심을 다해 간호하겠습니다. 누가 이들을 지켜주나요? 병원이 만든 죽음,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의미 있다고 생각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로 함께 의견을 나눠주세요. 더 많은 사회 사건 분석은 케이스 사영사에서 계속 이어집니다.